네, 여러분들의 창섭이가 드디어 국방의 의무를 마치고, 어, 되게 멍하다 이거. 되게 되게 사람 멍하게 만드네. <laughs> 멜로디 건강히 기다려줘서 고마워. 하트. 약간 그거다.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지? 응? 어, 어, 나 니네 니네 만나는 게 제일 중요했어. 난 착한 애야. 육성재! 육성재!
아, 성재야, 성재야.
해놓은 거 봤어? 어, 현식이 형이다. 부대 차렷.
<laughs> 미치겠, 얘 때문에 미치겠네 진짜. 난 이제 넘어지면 다쳐. 짜릿 짜릿. 멜로디 여러분들에게 돌아갈 수 있기를 나는 기도합니다. <laughs> 서은광과 동반 열두 시간 방송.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투비의 이창섭입니다. 네, 여러분들의 창섭이가 드디어 국방의 의무를 마치고 이렇게 복귀했습니다. 이야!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 드디어 드디어 복귀했습니다. 네, 드디어 복귀한 이창섭입니다. 여러분 건강히 기다려줘서 고맙습니다. 아, 있나요? 아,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이따가 제가 분리수거 하겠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부대찌개 먹어보겠습니다. 네, 부대에서 봤습니다. 푸니 저녁 먹었나? 이, 이, 이. 다행이구먼요.
음.
어이, 아, 예, 예. 그 있잖아요. 그거 아까 전에 삐뽀 삐뽀 뚜띠 따따 띠띠 막 이런 그 재밌는 비지엠 뭐였죠?
띠 떼 띠뜨 띠도 띠띠 띠띠 띠뚜 떼
제대
뭐야? 야, 뭐야?
띠
축하합니다.
뭐야? 태양이! 헤이! 헤이!
띠
야, 야, 이게 뭐야?
이게 아닌가?
이거 이렇게 해줘야겠다.
띠 띠 띠 떼 띠 떼 띠뜨 띠도 띠띠 띠띠
아, 푸니가 준비한 이 케이크.
설탕?
띠또 떼 띠.
푸니 고마워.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녁 먹었어? 푸니 밥 먹고 왔다고 진짜로?
네.
과일 먹을래? 너 진짜 배 안 고파? 진짜 안 고파? 먹을래? 야, 푸니야, 너 거야 이거.
네.
진짜 밥 먹고 왔어?
네.
진짜로? 먹을래? 안 먹을래?
비티아이?
엠비티아이?
생각해요.
이엔티제이. 나 이엔티제이였어. 비투비로 돌아와서 가장 먼저 하고 싶었던 거, 어, 우리 애들 만나는 거였어요. 군대에서 제일 기억에 남는 일? 사실 입대했을 때랑 전역할 때.
네.
저는 이제 운동하는 남자예요, 여러분. 네.
충분히 있어요.
저는 이제 충분해? 충분해? 저는 있잖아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저 안에 돌렀어, 지금 돌렀어. 내가 요즘 이, 이런 걸 잘 못하네. 난 이제 넘어지면 다쳐. 아니, 육수. 푸니 언제까지 있어야 되는 거야? 어, 집에 갈 거야?
갖다 주세요.
아, 아, 아직 안 돼. 나 착하지? 뭘 먹지도 못하게. 끼. 이건 불어가지고 미끄러워. 아니지. 야.
<laughs> 안녕히 계세요.
나 왜? 오야. 먹고 또 먹고 또 먹고 또 먹기. 계속 먹어. 근데 이거 지금 몇 명 보고 있어요? 뭐야, 누구세요?
이창섭.
어, 육성재! 육성재!
근데 군인 아닌 거잖아.
그치, 이제 난 다 했어.
에, 난 군인인데.
<laughs> 어.
나, 나 근데 휴가 잘렸다? 아니 형, 그 정도, 그 정도 그 열정도 없어?
응? 아니, 그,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지금 일 년 육 개월을 지금 딱, 어?
그거를.
군복무를 마치고 팬분들이 일 년 육 개월 동안을 기다렸는데 열두 시간 방송하는 게 힘들어? <laughs> 뭐야, 끊었어? 여보세요?
네.
<laughs> 할 말 없지? 다들 창섭이 형 보고 싶다고 막 창섭이 형 있었을 때 좋았다고 막 그러는 거 본, 들어보니까 군생활을 좀 잘했나 보다 싶더라.
오, 오.
그럼.
어.
야, 나 없으면은 얼마나 외로운데.
어, 나 형 가야 되겠다. 줄, 줄 다 서서. <laughs>
진짜로?
Hey, 푸니.
Yeah, man.
You, you want to, you want to come here?
Uh, what?
멜로디 분들한테도 한마디 해줘.
어, 멜로디 여러분들, 저 정말 건강하게, 좀 필요 이상으로 건강하게 잘 있으니까, 형들도 자, 지금 군복무 너무 잘하고 있으니까, 고구, 고거,
음.
신기.
고거신기,
오케이.
고거신기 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야, 성재야.
어?
암튼 저기 잘 지내고.
끊지 마!
아, 나 부대찌개 먹어야 돼.
어? 부대 차렷! <laughs>
하!
성재 아주 바른 생활 잘하고 있습니다. 성재 그리고 심지어 나랑 이제 같이 지낼 때 열 시 땡 치고 불 딱 끄잖아. 그럼 바로 자. 잘 자. 어, 자야겠다.
여보세요.
야!
어디 하이 일병 임현식입니다.
<laughs> 일병!
<laughs> 어, 몸이 더 커졌어.
<laughs> 지금보다 더 커졌다고?
어.
저 지금 뭐해?
아무튼 그냥 형 부대찌개 못 먹게 하려고 전화했지.
왜? 나 부대찌개. 아까 육성재도 나 이거 못 먹게 하려고 계속 전화 끊지 말라고 하더니. 잠깐만. 야, 넌 또 왜 전화했어?
형, 나 근데 그
어? 어.
아, 성재야!
행사 나간 거 봤어?
성재야!
어, 현식이 형이다.
어. <laughs>
<laughs> 현식이 형 어디야?
반갑다, 반갑다.
아니 근데 창섭이 형, 그거 나 팔일오 행사 나간 거 봤어?
어.
머리가, 머리가 되게.
나 그래서 여기 부대에서 칭찬 많이 받았어.
그래? 잘했다고?
이거 충성 각 장난 아니라고.
충성각 장난 아니야. 왜 웃?
나 이제 끊을 거야, 근데. 나, 나 개인 정비 시간 보내야지.
아, <laughs> 맞아. 그래야지. 아, 그래야지. 그래야지. 군인한테 개인정비 시간은 너무나 소중한 거지. 성재야, 너도 잘 쉬고, 너도 이제 개인정비 시간 좀 보내.
어? 어. 나 별로 보낼 거 없는데?
아, 그래?
거기 부대찌개 뭐 들었어?
어, 부대찌개? 스팸, 마카로니면, 돼지고기, 김치, 라면과 우동.
어. 어. 아 근데 이거 뭐야, 군 그 전역 기념이라 가지고 부대찌개 먹는 거야?
아니, 그냥 내가 생각나서 달라 그랬어. 내가 요즘 이, 이런 걸 잘 못하네. 장마 끝나서 이제 풀 뜯을 때 됐는데 슬슬.
어, 오늘 실컷 뽑았지.
<laughs>
아 형 그러면은 하나만 부탁할게.
응. 뭐?
축구화 좋은 걸로 한 이백팔십오 정도 해가지고 좀 보내줘.
응. 어?
형 전역 축하, 축하 기념으로.
아니, 내 전역 축하 기념인데 내가 너한테 축구화를 선물하라고? 네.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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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세요.
네.
왔또, 왔또, 민간인?
<laughs>
아, 안녕하세요, 멜로디 여러분.
그치, 자동으로, 자동, 자동으로 나오네. 여기 멜로디 분들한테 한 말씀 해.
멜로디 여러분, 기대해주세요.
뭘?
멜로디 사랑해.
사랑해. 삼십 대 초반에 꼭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다면?
디스크 치료.
아, 아우 짜릿해. 아. 삼십 대 초반 안에 기도 때보다 조금 더 건강한 체격으로, 이 건강한 몸으로 사는 게. 군대 다녀와서 키 컸나요? 이창섭 백팔십 도전? 어, 다시 태어나야 될 것 같아요. 이창섭 다섯 명이 낫다 vs 다섯 살 이창섭이 낫다. 다섯 살 이창섭이 난 것 같아요. 이창섭이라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느낌은 어때요? 짜릿해.
짜릿! 입대 전과 후에 달라진 점이 있다면 이제 아홉 시 반이면 눈을 뜨더라고요. 항상. 잠도 막 늦게 안 자요. 늦게 자야 두 시? 혹시 멜로디가 가장 보고 싶었던 순간은 언제예요? 한 달에 한 번 정도 오는 그런 거였어요. 어떻게 어떻게 이어져가지고 우리 비투비 콘서트 했던 거나 옛날 영상들, 그런 영상이 한번 올라와서 그걸 딱 보면 그렇게 사무치게 그립더라고, 그 순간들이. 그때가 진짜 약간 견딜 수 없을 정도로 사무치게 이렇게 오는 게 있었어요. 그 순간들이 자꾸 생각나가지고. 주접글 모음집? 오빠 수술 잘했어요? 날개 제거하는 수술? 오야, 아, 느낌이 이상한데? 이거 약간 이런 거, 이런 거 막 우르르 쌓여있는 거 아니에요? 오빠는 전생에 유모차였을 거예요. 날 너무 애태웠거든. 오빠 해산물을, 해산물 좋아해요? 저는 굴 좋아해요. 이창섭 얼굴. 오빠는 거품이 너무 많이 꼈어. Unbelievable. 창섭 오빠는 계란 한 판 주문하면 이십구 개 온다면서요? 창섭 오빠에게 한 계란 없어서. <laughs> 오빠 보고 광대 승천에서 윗집이랑 인사하고 왔어. <laughs> 오빠 기억나? 오빠, 오빠, 오빠.
A few moments later.
<laughs> 맞았어, 맞았어. 이, 여러분들 잘 알고 있구만. 아, 나 이거 중독된 것 같아. <laughs> 여러분들 정말 나 행복해 지금. <laughs> 아주. 어, 뭐야? 뭐야? 아까부터 왜 그러?
창섭아, 창섭아, 창섭아.
어, 어.
아니, 너 왜 맨날 같은 티만 입고 다녀?
나?
어, 왜 맨날 똑같은 티만 입어?
아, 나 요즘 맨날 그 옷 골라 입는 거 귀찮아서 같은 거 입고 다니는데?
아, 그래?
어, 맨날 안 빨아 옷도 심지어. 비투비 내에서 같이 듀엣하고, 듀엣하고 싶은 멤버가 있다면? 골드 X, 실버 X, 금도끼, 은도끼. 창섭이의 영어 이름을 지어보자면? 마크, 알파, 알파고, 베타, 오메가도 나오겠네 곧 있으면. 아, 저는 갑자기 하고 싶은 이름이 생각났어요. 가렌. 군대에 있는 동안 게임을 하나 이렇게 조금씩 했는데, 근데 거기, 거기 제 좋아하는 캐릭터 이름이 가렌이거든요. 그래서 제 이름을 가렌으로 해주세요. 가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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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렌. 대망의 열두 시간이 걸리냐 안 걸리냐의 돌림판을 하러 가겠습니다. 열두 시간 너무 무섭잖아. 내가 돌림판 게임에 뭐 했으면 좋겠어 했는데 어떤 사람이 큐브 인수. <laughs> 롤 방송, 요리 방송. 어, 오케이. 댄스 교실, 노래 교실, 공포 게임, 공포 게임 재밌겠다. 또, 또 뭐, 또 뭐.
어, 창섭아.
어.
아, 나 어떡해.
왜?
망했어.
뭘 망해? 뭐야?
와버렸어!
뭐야? 뭐야?
와버렸어!
뭐야?
내가 세 달 전에 했던 거 그대로 하고 있네. 그래서
거기서 프롬프트에 이런 거 쓰지 말라고요. 은광아 제발 열두 시간 하나만 더 써줘. 이런 거 쓰고 그럼 펴, 반칙이에요 그런 거 여러분.
아 근데 열두 시간 방송이 아 그때 내가 해보니까 아 힘들어 하시는 분들 많더라고. 예. 아, 해달라는 분들이 많아요?
여덟 시간 방송?
여기 어때?
그래 여덟 시, 내 여덟 시간까지 한다.
쫄깃쫄깃
뷰티 방송?
뷰티 방송 제가 모델 해드릴게.
서이사님 일일 매니저하기?
음.
하나 둘 셋.
아 근데 창수님 여기 뭘 쓰려고 이렇게 남겨놓는 거예요?
아니 거기는 아무것도 쓰고 싶지 않아요. 뭘 써야 될지 모르겠네.
어, 홈트레이닝.
고민 상담 해주기. 서은광과 동반 열두 시간 방송. <laughs>
아 왜 그러세요? <laughs> 아 왜 그러세요?
호캉스 방송 뭐예요? 호캉스 방송?
네?
큰 곳은 다시 돌리기 쓰재요. 아니 근데 사실 이 덩치 큰 게 다 다시 돌리기면 내가 열두 시간에 걸릴 확률이 아주 높은 거잖아. 돌릴까요? 돌릴게요! 간다!
돌려 돌려!
열두 시간만 걸리지 마!
아!
무슨 연습 게임이에요.
창섭아! 저녁 축하한다! Let's get it!
요리 방송 걸렸죠. 요리 방송. 제가 뭐라고요? 내가 돌리라고 이번에? 창섭아 건강한 거 걸려라 제발! 호캉스 방송! 예! 예! 우리가 지금 이제 이제 사태가 많이 안 좋기 때문에 호캉스 방송을 못 할 경우가 있어요. 만약에 그때 호캉스 방송이 안 될 거를 대비해서 하나 뽑아 놓겠습니다. 또 이거는 약간 내가 자진해서 뭔가 하나 걸리겠다는 심보 같은데 스스로가. 창섭아! 안 돼! 아, 다시 돌리기. 아니 그러면은 우리 이렇게 합시다. 이게 다들 열두 시간 방송을 원하는 것 같은데 내가 돌려서 열두 시간 방송 안 나왔으니까 호캉스 방송 못하면 요 여덟 시간 방송할게요. 자, 여러분들 기억하세요. 다음 방송은 요리 방송, 그 다음 방송이 호캉스 또는 여덟 시간 방송이에요. 근데 제가 볼 때는 여기 제작진분들이 어떻게든 호캉스 방송 안 시킬 것 같거든요. 그냥 여덟 시간 방송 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진짜 저를 어떻게든 열두 시간 방송 시키려고 정말. 아, 여러분들 정말 오늘 굉장히 횡설수설한 라이브였는데 그래도 이렇게 저녁해서 여러분들을 바로 만날 수 있었음에 감사하고, 어, 앞으로는 이제 여러분들을 떠날 일이 없어요. 제가 더 여러분들하고 가까이 있으면 가까이 있었지 떠날 일 없으니까 여러분들 저와 함께 오래도록 즐겁게 살아갑시다. 네, 오늘은 이창섭의 저녁 라이브였고요. 여러분들 늘 건강하시고 또 조만간 아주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게요. 여러분들 안녕.